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비와 고통, 그리고 거룩함의 경계에 서서 한평생을 보냈던 한 영혼의 이야기 속으로 깊은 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그의 이름은 비오, 이탈리아의 작은 마을 피에트렐치나 출신의 가난한 농부의 아들이었으나 그의 삶은 이십 세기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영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이 은총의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이 거룩한 이야기가 더 많은 이들의 마음에 닿을 수 있도록 주님의 선한 도구가 되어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주님의 평화가 늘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는 그의 마지막 날들로부터 시작됩니다. 시간은 천구백육십팔 년 구월, 산 조반니 로톤도의 작은 수도원. 비오 신부의 생명이 꺼져가고 있다는 소식에 수많은 신자들이 그의 방 창문 아래에서 촛불을 들고 밤낮으로 기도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말합니다. 입원시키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곁을 지키는 동료 수사는 단호히 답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신부님께서 내일 미사를 집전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그의 방은 고요하지만 창밖의 기도 소리는 멈추지 않습니다. 모두가 숨죽인 채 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이 오십 년 전 그의 몸에 그리스도의 다섯 상처, 오상이 나타난 지 정확히 오십 년이 되는 기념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한 명의 낯선 방문객이 수도원을 찾아옵니다. 그는 비오 신부를 오랫동안 의심하고 비판해온 교회의 고위 성직자였습니다. 비오 신부님을 뵈러 왔습니다. 지금은 안 됩니다. 몸이 몹시 편찮으십니다. 그렇다면 저 밖에 모인 사람들은 무엇을 기다리는 겁니까? 기도 단체 회원들입니다. 오늘은 그분들에게 아주 특별한 날이니까요. 신부님께서 오상을 받으신 지 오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렇다면 나 역시 축하 인사를 전하고 싶군요. 끈질긴 요청 끝에 방문객은 마침내 임종을 앞둔 비오 신부의 방으로 들어섭니다. 낡은 침대에 누워 희미하게 숨을 내쉬는 노인. 두 사람 사이에는 무거운 침묵이 흐릅니다. 이번에는 누가 당신을 보냈소? 비오 신부가 힘겹게 묻자 방문객이 차갑게 답합니다. 아무도 보내지 않았소. 나 개인 자격으로 온 거요.
그렇다면 나 역시 대답하지 않을 수 있겠군요. 아니, 당신은 대답하게 될 거요. 당신은 자신의 거룩함에 대한 확신이 너무나 강하니까. 나는 그저 가난한 탁발 수도사일 뿐입니다. 수천 명의 광신도들을 몰고 다니며 숭배를 받는 가난한 수도사라. 이제 축제를 즐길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군요. 나는 죽어가고 있소. 방문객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납니다. 그렇다면 이제 진실을 말할 때가 된 거요. 당신이 평생 숨겨왔던 것들을 말이오. 당신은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사람들의 선량한 믿음을 이용해왔소. 광신과 미신, 그릇된 믿음을 조장했지. 스스로를 성인으로, 치유자로 포장하면서 말이오. 교회는 당신 같은 사람이 필요 없소. 비오 신부가 가쁜 숨을 몰아쉬며 속삭입니다. 아닙니다. 교회가 저를 필요로 한 것이 아니라 제가, 제가 교회를 필요로 했습니다. 저는 교회로부터 버림받은 채 죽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진실을 말하시오. 당신은 대체 누구요? 나는 피에트렐치나의 비오라고 불리는 프란체스코 포르지오네입니다. 아니, 진짜 당신이 누군지 말해보시오. 깊은 침묵 끝에 비오 신부의 입에서 나온 대답은 수수께끼 같았습니다. 나도 모릅니다. 나는 나 자신에게조차 하나의 신비입니다. 그의 삶은 바로 그 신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탈리아 남부의 가난한 마을, 프란체스코라는 이름의 한 소년은 어린 시절부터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에게 예수님과 성모님, 그리고 수호천사는 동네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너무나 자연스러운 존재였습니다. 그는 그들과 대화를 나누었고 그들의 현존 안에서 위로와 힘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악의 실체 또한 목격해야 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나타나 그를 유혹하고 괴롭히는 존재들. 어린 프란체스코는 그때 이미 자신의 삶이 보이지 않는 거대한 영적 전쟁터가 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직 한 가지 열망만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바로 카밀로 수사님처럼 하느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카밀로 수사님처럼 신부님이 되고 싶어요.
어느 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그가 말하자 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신부가 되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하고 공부를 하려면 돈이 필요하단다. 그 시절 가난한 농부의 아들에게 공부는 사치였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거룩한 꿈을 외면할 수 없었던 어머니는 결단을 내립니다. 프란체스코가 신부가 되길 원한다면 우리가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야죠. 하다못해 우리 집 암소라도 팔아서. 그건 안 돼. 암소는 우리 가족의 생계란 말이오. 아버지와 어머니의 갈등. 그러나 아들을 향한 사랑은 결국 아버지를 더 큰 희생으로 이끌었습니다. 얼마 후 아버지는 아들의 학비를 벌기 위해 머나먼 땅 아메리카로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자녀의 미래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쳐야 했던 우리네 아버지, 어머니들의 모습처럼 그의 아버지 역시 낯선 땅에서의 고된 노동을 선택한 것입니다. 아빠, 가지 마세요. 저 때문에 멀리 떠나시는 거잖아요. 어린 프란체스코는 눈물로 아버지를 붙잡았지만 아버지는 아들을 굳게 안아준 뒤 묵묵히 길을 떠났습니다. 아버지의 희생으로 그는 공부를 계속할 수 있었고 마침내 그토록 꿈에 그리던 카푸친 작은 형제회 수도원의 문을 두드리게 됩니다. 수도원에서의 수련 생활은 혹독했습니다. 기도와 노동, 엄격한 규율 속에서 젊은 수사들은 자신의 교만과 세속적 욕망을 깎아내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세상과 작별을 고하는 서원식 날, 그는 자신의 옛 이름 프란체스코를 내려놓고 피에트렐치나의 비오라는 새로운 이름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의 영혼이 하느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수록 어둠의 공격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악마는 그를 육체적으로 공격하고 영적으로는 절망의 구렁텅이로 밀어 넣으려 했습니다. 그는 종종 동료 수사들에게 발견될 때 온몸이 피투성이가 된 채 쓰러져 있기도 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원인 모를 병까지 그를 덮쳤습니다. 체온이 사십오 도까지 치솟는 극심한 고열과 폐렴. 의사들은 가망이 없다며 그를 고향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사제가 되기 전에는 절대 죽을 수 없어요. 제발, 떠나고 싶지 않아요.
그는 절규했습니다. 모두가 그의 마지막을 예감했지만 기적적으로 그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고향의 맑은 공기 덕분인지 아니면 하느님의 특별한 안배였는지 그의 병은 깨끗이 나았습니다. 고향에 머물며 건강을 회복하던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이 그를 찾아와 간청했습니다. 신부님, 저희 올리브밭에 해충이 들어 쫄딱 망하게 생겼습니다. 저희를 위해 축복을 내려주십시오. 저는 기적을 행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도 신부님은 저 위에 분이랑 친하시잖아요. 저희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제발 도와주세요. 그는 마지못해 사람들과 함께 올리브밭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간절히 기도하며 성수를 뿌렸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올리브 나무를 새까맣게 뒤덮고 있던 해충들이 힘없이 우수수 떨어져 죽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환호했지만 비오 신부는 오히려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의 기도를 통해 드러나는 하느님의 권능이 그에게는 감당하기 벅찬 무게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또 한 번은 아픈 아기를 데려온 어머니의 부탁으로 구마 예식을 하던 중 아기가 숨을 쉬지 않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아기를 죽였다는 생각에 공포에 질려 삼촌에게 달려갔습니다. 삼촌, 제가 파스칼렌의 아기를 죽였어요. 제가 소금으로 아기를 질식시켰다고요. 하지만 잠시 후 아기의 아버지가 그를 찾아와 등짝을 후려치며 소리쳤습니다. 이런 장난을 또 치기만 해봐. 그땐 하느님께 감사 기도도 못 드리게 아주 박살을 내줄 테니. 아기는 기적적으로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비오 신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자신을 통해 일어나는 기적들, 그리고 끊임없이 그를 시험하는 악마의 유혹 사이에서 그는 절규했습니다. 하느님, 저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당신께서 원하시는 것을 감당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팔 년 구월 이십일 아침 그의 기도에 대한 하느님의 응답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자고상 앞에서 기도하던 그의 손과 발, 그리고 옆구리에서 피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서 입었던 다섯 군데의 상처, 오상이 그의 몸에 그대로 새겨진 것입니다. 그것은 영광의 상상이 아니었습니다. 비오 신부에게 오상은 숨기고 싶은 수치와 고통의 십자가였습니다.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왜 하필 저에게 이런 일이? 저는 차라리 고통 속에서 죽고 싶습니다. 하지만 남몰래 죽고 싶습니다. 그는 동료 수사에게 눈물로 호소하며 이 사실을 비밀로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감출 수 없는 법. 오상의 소문은 이탈리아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수많은 사람들이 기적의 수도사를 보기 위해 산 조반니 로톤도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교황청의 의심도 시작되었습니다. 교황청은 당대 최고의 의사이자 심리학자였던 아고스티노 제멜리 신부를 파견하여 비오 신부의 오상을 조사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제멜리 신부는 처음부터 비오 신부를 사기꾼으로 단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비오 신부를 만나자마자 아무런 존중도 없이 명령했습니다. 당장 당신의 상처를 검사해야겠소. 비오 신부는 모욕감을 느끼며 거절했습니다. 교황청의 공식 명령서 없이는 보여줄 수 없습니다. 신부님께서는 이미 마음속으로 저를 판단하고 유죄를 선고하셨습니다. 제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제대로 된 조사조차 하지 않은 채 로마로 돌아간 제멜리 신부는 교황에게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비오 신부는 스스로 상처를 내는 정신병자이며 히스테리 증상을 보이는 사이코패스에 불과하다. 이 보고서는 비오 신부에게 씌워진 끔찍한 멍에가 되었습니다. 교황청은 그에게 가혹한 제재를 내렸습니다. 미사 집전 금지, 고해성사 금지, 신자들과의 접촉 금지. 그는 사실상 수도원 안에 감금되었습니다. 그를 지지하던 동료 수사들은 다른 곳으로 전출되었고 그는 철저히 고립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믿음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신자들은 수도원 담장 밖에서 밤낮으로 기도하며 그를 지지했고 그와 영적으로 교감하며 딸처럼 그를 따랐던 클레오니체 모르칼디라는 여성은 편지를 통해 그에게 계속해서 위로와 용기를 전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교황이 바뀌고 기나긴 감금 생활이 끝났을 때 비오 신부는 다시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의 포화 속에서 사람들은 더욱더 그에게 의지했습니다. 전장에 나간 아들과 남편의 생사를 묻는 이들, 폭격 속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아 그에게 감사하러 온 이들로 수도원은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비오 신부는 하루 열 시간이 넘게 고해소에 앉아 수많은 영혼들의 죄를 씻어주고 상처를 위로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처럼 짊어졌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그는 폐허가 된 땅 위에 고통받는 이들을 위한 거대한 안식처를 짓기로 결심합니다. 바로 고통을 더는 집이라는 이름의 현대식 병원이었습니다. 가난한 환자 안에는 그리스도께서 두 번 계십니다. 우리는 산을 깎고 바위를 부수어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이안을 줄 위대한 집을 지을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답지한 헌금과 수많은 이들의 도움으로 불가능해 보였던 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산꼭대기에 세워진 거대한 병원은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위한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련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비오 신부의 영향력이 커질수록 그를 시기하고 음해하려는 세력들의 공격도 더욱 교묘해졌습니다. 그가 여성 신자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악의적인 소문이 퍼졌고 교황청은 또다시 조사관을 파견했습니다. 조사관은 그의 고해소에 도청장치를 설치하는 비열한 방법까지 동원했지만 아무런 혐의도 찾아낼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사관은 그를 압박했습니다. 당신과 클레오니체와의 관계를 인정하시오. 단순히 영적인 관계만은 아니었지 않소? 비오 신부는 분노했습니다. 이른이 넘은 늙고 병든 사제에게 여자들과 죄를 지었다고 비난하다니. 당신은 진실이 아니라 거짓을 찾고 있소. 그렇게 그의 삶은 마지막 순간까지 고통과 오해, 그리고 시험의 연속이었습니다. 다시 천구백육십팔 년의 그날 밤, 죽음을 앞둔 비오 신부의 방. 그를 신문하던 방문객은 이제 자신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그는 단순히 교회의 의심을 대변하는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비오 신부의 일생을 괴롭혀온 어둠, 즉 악마이자 인간 내면의 불신 그 자체였습니다. 이제 알겠느냐? 너의 믿음이 이번에도 너를 구원하는지 보자. 너는 평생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하려 애썼지만 정작 내 곁에 사람들은 구하지 못했지. 내 아버지, 내 어머니, 모두 내 곁을 떠나갔다. 악마는 그의 가장 아픈 기억들을 후벼팠습니다. 가난 때문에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지 못했던 일, 어머니가 자신의 품에서 돌아가셨던 순간들. 그러나 비오 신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지막 힘을 다해 미사를 준비합니다.
수많은 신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는 제단에 섰습니다. 그리고 성체를 축성하는 순간 그의 손등을 덮고 있던 장갑 아래로 상처 하나 없는 깨끗한 피부가 드러났습니다. 오십 년간 그를 고통스럽게 했던 오상의 흔적이 감쪽같이 사라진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셨던 것을 주님께서 거두어 가신 것입니다. 미사를 마친 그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예수, 마리아였습니다. 비오 신부는 평생 자신을 통해 일어난 기적들을 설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낮은 의자에 앉아 어머니가 술을 놓는 모습을 보는 아이와 같습니다. 아래에서 보면 실들이 엉망으로 얽혀 무엇을 만드는지 알 수 없지요. 하지만 어머니가 완성된 작품을 들어 보여주는 순간 우리는 그 모든 색과 실들이 얼마나 조화롭게 아름다운 그림을 이루고 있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세상의 악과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이면을 보고 있을 뿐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구월 이십삼 일 비오 신부는 선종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이일 그가 젊은 시절 만났던 폴란드의 젊은 사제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비오 신부를 복자로 선포했고 이천이 년에는 성인으로 시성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매년 칠백만 명이 넘는 순례자들이 그의 무덤이 있는 산 조반니 로톤도를 찾아와 그의 전구를 청하고 위로를 얻고 있습니다. 오늘 비오 성인의 삶을 통해 우리의 삶에 닥쳐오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비록 얽힌 실타래처럼 보일지라도 언젠가 하느님께서 보여주실 완성된 그림 속에서 그 모든 것의 의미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순간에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